안녕하세요. 지혜의샘 오선민 강사입니다. 오늘은 공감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학교별 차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 학교 문제들을 풀다 보면 사실 똑같은 주제를 가지고 문제가 다르게 나온 경우를 아마 경험해 봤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오늘은 공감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와서 그 부분에 대해서 함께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순서를 보시면요. 맨 처음에는 저희가 오늘 숭실대, 경희대, 연세대 세 학교를 살펴볼 건데요. 이 세 학교 전체의 논제 차이를 먼저 살펴본 뒤에 각 학교에 대해서 접근해 보고, 그리고 왜 학교에서 공감이라는 주제를 선택하고 교수님들이 어떤 마음으로 문제를 내시는지에 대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트로로 지금 포스터 하나를 가지고 왔는데요. 여러분들 잘 보이지 않을 수도 있는데 악마를 보았다라는 영화의 포스터입니다. 여기에는 이제 사이코패스라는 제재를 가지고 와서 만든 영화인데요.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사이코패스는 공감 능력이 현저히 떨어지는 사람들을 칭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 왜 인간에게 공감이 중요할까요? 여러분들 만약에 많은 사람들이 사이코패스가 된다면 사회에서 굉장히 많은 범죄들이 일어날 것이고, 그러면 서로 믿지 못하고 굉장히 힘들겠죠. 즉 공감이라는 게 인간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하나의 예를 들어봅시다. 여러분들 만약에 시험을 봤어요. 중간고사 시험을 봤는데 굉장히 망쳤습니다. 근데 친구가 와서 너 시험 망쳤구나 얄밉게 얘기하는 친구와 나도 저번에 시험 망쳤었는데 기말고사 때 잘 보니까 회복이 되더라 라고 공감해주는 친구와 여러분들 당연히 기분이 다르겠죠. 즉 공감이라는 게 인간들 사이에서 유대관계를 형성하는 데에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일상생활에서도 굉장히 쉽게 경험하는 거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거를 실제 학교 제시문을 바탕으로 해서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논제가 세 가지가 나왔죠. 각 학교마다 차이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0년 숭실대 논술을 보시면요. 타인의 고통에 관한 다양한 견해를 보여주고 있다. 이들 견해의 요지를 밝히시오라고 나와 있습니다. 즉, 타인의 고통에 대해서 제시문 4개가 설명을 하고 있고 여러분들을 잘 읽어서 그 요지를 밝혀주시면 되는 겁니다. 단순한 독해를 보겠다는 거죠. 다음으로 2015 경희대 모의를 보시면 제시문 바를 바탕으로 해서 다라마에 나타난 공감의 양상이 어떻게 다른지 논술하는 겁니다. 단순히 다라마 단독 독해가 아니라 제시문 바와 연결해서 다라마가 어떻게 다른지를 여러분들이 찾아야겠죠. 즉, 논증력을 보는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2014 연세대 수시를 보시면요.
키워드를 줍니다. 상상, 주체, 폭력이라는 개념을 활용해서 공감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서술하시오 라고 나옵니다. 여기에서 공감이라는 주제만 주어졌을 뿐 무엇을 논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스스로 설정해야 되는 겁니다. 또한 거기에 키워드가 3개가 나와 있죠. 이 3개의 키워드를 활용해서 어떻게 논의를 구체화할지는 여러분들이 모두 만들어내셔야 되는 부분이죠. 즉, 창의력이 굉장히 중요한 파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각 학교들은 중요하게 생각하는 채점 요소들이 이렇게 다를 수 있고요. 똑같은 공감이라는 주제를 가지고도 문제가 이렇게 다양하게 나오기 때문에 다양한 학교를 접해보는 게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먼저 숭실대 논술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시문 가나다라는 타인의 고통에 대한 견해를 보여주고 있다. 자, 견해 요지를 밝히시오인데 여기서 제시문 가와 라를 가지고 왔습니다. 가장 대비되는 형태의 문제이기 때문에 제시문 가부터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타인의 고통을 보고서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나도 저렇게 될 수 있을지도 몰라. 나는 저렇지 않아. 또 내가 저렇게 될 리는 없어. 이렇게 다양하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 나온 사람이 얘기하기를 우리는 타인의 고통을 보면서 자신의 안전한 상황을 무대 위의 참극과 비교하며 즐겁다라는 감정을 느낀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나와 무관한 곳에서 일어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나는 현재 그 상황에 처하지 않았기 때문에 즐겁다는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이 부분에서 나온 화자가 생각하기에 그러면 우리는 타인의 고통에 공감하고 있는 걸까요? 아닐 수 있다는 거죠. 인간 기본적으로 악한 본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타인의 고통을 보고도 이렇게 즐거운 마음을 가질 수 있다는 얘기를 합니다. 그거에 비해서 제시문 라에서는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어떤 캘커타 길거리에서 굶주림에 시달리는 사람들을 봤을 때 우리는 더 이상 견딜 수 없는 상태가 어느 선인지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타인의 고통에 대해서 공감을 할 때 정말 이 사람이 너무 힘들 것이다 라는 그 기준선에 넘어갔을 때에는 우리는 더 이상 참을 수 없고 참아 넘길 수 없게 된다. 이 지점을 넘어서면 우리는 그냥 내버려둘 수 없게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이 사람은 타인의 고통에 공감을 하는데 그 공감을 할 때 이 기준선을 넘어섰을 때에는 뭔가 실천적인 방향으로 나아가야 된다라는 의미로 제시문 라를 작성한 것일 겁니다. 자, 그럼 우리 같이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시문 가는요, 개인적 차원에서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즉, 고통이 나를 피해갔다는 안도감을 말하면서 이 밑에 깔린 전제는 인간은 기본적으로 악하기 때문에 타인의 고통을 보고 즐거울 수 있다는 거죠.
그거에 비해서 제시문 라는 집단적 차원에서 검토를 하면서 고통의 기준을 제시합니다. 나와 타인의 고통을 구별하면 안 되고 고통에 대한 공감을 일반화시키려고 하는 거죠. 자, 이렇게 완전 대비되는 형태의 제시문을 살펴보았을 때, 자, 이런 그림을 보고 여러분들이 느끼는 게 제시문 가와 라의 접근이 다를 수 있겠죠. 제시문 가에서 접근을 했을 때에는, 자, 이 아이가 지금 굶어 죽어서 지금 굉장히 힘든 상태에 있는데, 제시문 가에서 접근했을 때에는 나는 지금 굶어 죽는 상태가 아니니까 즐겁게 생각할 수도 있겠고, 제시문 라에서 느끼기에는 이 아이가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뭔가 나서서 공감을 해주고 뭔가 이 아이를 도와주어야 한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즉 제시문 가와 라는 똑같은 타인의 고통이라는 주제를 가지고도 공감 여부에 대해서 상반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문제를 푸실 때 독해를 정확하게 하셔서 타인의 고통이라는 주제와 연결시켜서 잘 풀어내시기만 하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경희대 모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희대 모의는 아까 처음에 얘기했듯이 논증력이 굉장히 중요한 문제였는데요. 숭실대와는 다르게 단순히 제시문 가나다라를 읽는 것이 아니라 기준 제시문 바가 있고요. 제시문 마에 나타난 공감의 양상이 바와 연결했을 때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연결해서 생각해 보아야 하는 부분입니다. 자, 먼저 제시문 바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준 제시문에서 공감에 대해서 어떤 얘기를 하는지를 봤더니, 자, 우리가 공감을 할 때 타인 및 세계와 관계 맺는 능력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거에 대해서 세 가지 차원으로 나눠서 설명을 합니다. 맨 처음에 우리는 나부터 성찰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그 뒤에 다른 이의 입장에서 생각해 봐야 된다. 근데 그 생각에서 그치면 안 되고 타자를 위해 필요한 일을 실천할 수 있어야 된다 라고 해서 공감을 3단계로 나누어서 이야기를 합니다. 성찰, 그 다음 다른 이의 입장에서 생각, 그 다음에 이걸 실천까지 나아갔을 때 이게 온전한 공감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이런 제시문 바의 내용을 바탕으로 제시문 마가 정말 진정한 공감을 하고 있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시문 마에서는 시가 나왔는데요. 경희대는 문학작품을 출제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기준 제시문과 연결해서 여러분들이 해석하는 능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제시문 마에 보면요. 여기에서 내가 어떤 사내를 봤는데 그 사내가 큰 방에서 울고 있는 걸 봤어요. 그 울고 있는 걸 보면서 나는 그 사내만큼 고통스러운 감정을 갖게 되죠. 즉 어느 정도의 감정적인 공감이 이루어졌다고 볼 수 있겠죠. 그렇지만 나는 여기서 이 사내가 울음을 그칠 때까지 창밖에서 떠나지 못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내가 그 사내의 기분에 감정적인 공감을 하기는 했지만 그 사내에게 어떤 도움을 주려고 하는 행동에 대해서는 나오지 않죠. 단순히 창밖에서 그 사내를 지켜보는 정도로만 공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시 내용을 바탕으로 제시문 바와 연결해 볼 때 과연 이 나는, 화자 나는 진정한 공감을 이루었다고 볼 수 있을까요? 타인의 슬픔을 그저 지켜보기만 한 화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자, 우리 제시문 바와 연결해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제시문 바는 분명히 3단계로 나누어서 성찰, 그 다음 다른 입장에서 생각, 그리고 이걸 실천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제시문 마의 화자는 나를 돌아보고 그 사내의 입장이 돼서 타인의 고통에 공감하려고는 했지만 그 사내에게 정말 필요한 일을 실천했을까요? 그렇지 못했죠. 그저 지켜보기만 했기 때문에 제시문 바의 입장에서는 진정한 공감을 이루었다고 보기는 좀 어렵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경희대 문제를 내신 교수님께서 제시문 바와 제시문 마를 단순 연결하자고 이 문제를 내지는 않으셨을 거예요. 즉, 이 밑에 깔린 출제 의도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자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타인의 고통에 대해서 공감을 할 때에도 단순히 아, 그 사람 힘들었겠구나, 그 사람 어려웠겠구나 이렇게만 공감을 해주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힘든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실천까지 나아가는 게 진정한 공감이라는 전제가 깔려 있는 것이겠죠. 이런 생각들을 바탕으로 했을 때 여러분들은 더 좋은 글을 작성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다음으로 연대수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세대는 맨 처음에 얘기를 했듯이 공감에 대해서 자신의 생각을 서술하시오 라고 나옵니다. 여기에서 공감이라는 주제만 주었을 뿐 여러분들이 무엇을 서술해야 되는지는 제시문을 읽고 스스로 쟁점화할 수 있는 능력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러면 숭실대는 단순히 독해를 하기만 하면 됐고 경희대는 제시문 간 연결이 중요했다면 연대 같은 경우는 스스로 쟁점화하고 논의를 이끌어가는 능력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제시문 가, 다, 라가 나오는데요. 이 가다라를 살펴보면서 무엇을 쟁점화해야 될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처음에 제시문 가에 보면요. 유태인 학살을 한 아이히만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근데 이 사람이 나는 유태인 학살 하기는 했는데 국가의 명령에 따랐을 뿐이야. 이건 나의 임무고 나의 책임이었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그런 일을 하지 않았다면 나는 오히려 양심의 가책을 느꼈을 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유태인 학살이라는 굉장히 폭력적인 행위를 저지른 사람이 국가의 명령에 따랐을 뿐이지 라고만 이야기를 하는 건 전혀 그 사람들에 대해서 공감을 하지 못하는 걸 보여주고 있죠.
자, 그거에 비해서 제시문 다 새로운 사례가 나왔는데요. 자, 여기에 보면요. 리카온이라는 사람이 아킬레우스에게 사로잡혀서 죽임을 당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옵니다. 그래서 죽기 전에 하는 대화 양상이 나오는데요. 아킬레우스가 리카온을 보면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 그대도 죽을지어다. 왜 비탄에 빠져 있는가? 왜 슬퍼하니? 라고 하면서 너 지금 죽지만 나조차도 내 위에서 죽음과 강력한 운명이 걸려있다. 즉 사람은 누구나 죽기 때문에 너만 죽는 게 아니고 나도 죽는다 라고 하면서 너가 지금 내가 널 죽일 건데 어차피 나도 나중에는 죽을 것이니 이걸 그냥 받아들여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걸 결국 리카온이 두 팔을 벌리면서 주저앉습니다. 즉, 그래, 나 죽음 받아들일게 라고 하면서 아킬레우스에게 설득을 당하는데요. 자, 지금 아킬레우스하고 리카온의 대화 속에서 아킬레우스는 리카온의 상황, 처지에 대해서 진정한 공감을 하고 있는 걸까요? 자, 아킬레우스가 나도 언젠가는 죽는다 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 모두 죽을 수 있으니 이 상황을 받아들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공감을 이끌어내는 데 있어서 리카온이 현재 처한 그 상황 자체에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보편적으로 생각하기에 누구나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상황에 대해서 받아들이라 라는 쪽으로만 이야기를 합니다. 즉 리카온이 현재 처한 죽을지도 모르는 상황 자체에 대해서 진정으로 공감하고 있다고 보기는 좀 어렵겠죠. 즉 제시문 가는 아예 공감 자체가 없었다면 제시문 다는 보편적인 내용을 가지고 공감을 이끌어내려고는 하지만 리카온이 처한 이 상황 자체에 대해서는 아킬레우스가 집중하지 못하고 있다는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제시문 라를 보시면요. 자, 여기에서는 자, 어머니가 어느 날 무단 침입한 강도에 의해서 지금 살해당하는 끔찍한 경험을 당했어요. 근데 이 상황에서 이 학자가 어떤 생각을 하냐면 강도들에게 복수하는 상상을 하면서 근데 나도 이런 폭력적인 성향이 있네. 나도 이런 죄성을 가지고 있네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나도 그 사람에게 복수하는 상상을 한 것처럼 나도 그들과 다르지 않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가해자가 나에게 이런 심각한 피해를 입혔지만 그 가해자도 폭력적인 성향을 띈 것과 마찬가지로 나도 그럴 수 있으니 이 생각, 이 가해자에 대한 공감을 바탕으로 그들을 용서하기로 결심을 합니다. 즉 단순하게 가해자의 마음에 대해서 공감을 했다기보다는 여기서 더 나아가서 나도 그럴 수 있으니, 나도 폭력적인 성향을 가질 수 있으니 나 너를 용서해주겠다라고 해서 정말 공감을 바탕으로 해서 실천으로 나아가는 형태를 보이고 있죠.
제시문 가, 다, 라는요. 자, 이런 사례, 사례, 사례가 나오지만 공감의 형태는 모두 다르게 보이고 있습니다. 제시문 가는 아까 얘기했듯이 폭력적인 성향을 보이는, 공감을 전혀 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제시문 다는 공감을 하기는 하지만 직접적으로 그 사람 당사자에 맞춘 공감을 하지 못하고 있고, 제시문 라는 공감에서 더 나아가서 용서까지 나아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시문을 읽고 나면요, 여러분들 논제에서 상상, 주체, 폭력이라는 키워드를 제시해 주었기 때문에 그 키워드와 연결해서 쟁점화하는 게 필요하겠죠. 자, 상상이란 단어가 나왔습니다. 자, 아이만이 제시문 가에서 유태인들의 상황에 대해서 정말 상상을 하면서 유태인들이 어땠는지 그 마음을 생각해 보았을까요? 안 해봤겠죠. 만약에 그들의 처지에 대해서 상상해 보면서 얼마나 고통스러울지 생각을 해봤다면 분명히 공감을 하고 그런 폭력적인 행위를 하지 않았을 겁니다. 즉 상상이라는 키워드는 타인의 처지에 대해서 상상을 바탕으로 공감을 확대한다는 영역으로 사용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주체라는 개념이 나왔는데요. 자, 여기에 보면은 나와 동일한 주체로 인정했을 때 공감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쓰여져 있는데요. 단순히 타인을 객체로 바라보면 사실 나와 다르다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나와 동일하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공감을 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자, 다의 아킬레우스 리카온 사례 이 부분을 봤을 때도요. 아킬레우스가 만약에 리카온을 나와 동등한 주체로 바라봤다면 리카온의 처지에 대해서 정말 근본적으로 다가갈 수 있었겠죠. 그렇지만 단순히 객체, 내가 죽여야 할 대상으로만 봤기 때문에 공감을 하지 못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폭력이라는 개념을 활용해야 되는데요. 지금 앞에 가와 다를 바탕으로 했듯이 공감이 부족할 경우에는 유태인 학살이라든지 죽음이라든지 이런 폭력적인 성향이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즉 이런 키워드들을 바탕으로 해서 그럼 우리 이 학교가 왜 이 문제를 냈을까요? 자, 제시문 라가 가장 바람직한 형태의 공감 모습을 보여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앞에 제시문 가와 다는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진정한 공감을 모두 이루지 못했죠. 그거에 비해서 제시문 라에서는 자신의 폭력성을 인정하고 가해자를 용서하는 데까지 나아갑니다. 즉 교수님들이 이 문제를 냈을 때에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도 그냥 단순히 공감을 하기보다는 공감을 통해 실천으로 나아가는 행위가 필요하다는 전제가 깔려 있는 거겠죠.
자, 그래서 보시면 자, 공감이 부재했을 때 어떤 문제가 나타나느냐. 자, 폭력적인 성향들이 많이 나타났죠. 리카온 아킬레우스 사례도 마찬가지고 유태인 학살 문제도 마찬가지죠. 자, 그렇다면 진정한 공감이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여러분들 생각해 봐야 되는데요. 자, 여기에 보면 상상력에 기반한 타자의 이해라고 나와 있죠. 자, 우리 개념을 상상이라는 걸 활용해야 되기 때문에 상상을 바탕으로 해서 타인의 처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본다면 공감을 좀 더 잘 할 수 있을 거다라는 의미를 파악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 제시문 다 타인의 처지에 대해서 이해하고자 하는 노력이 있기는 했습니다. 보편적인 공감을 바탕으로 무언가를 끌어내려고는 했죠. 그렇지만 보편적인 내용으로 접근했기 때문에 결국 리카온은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었고 이럴 경우에는 폭력적인 성향이 여전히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제시문 라와 같이 타자의 처지를 자기화했을 때에는 용서라는 걸 바탕으로 실천적인 공감에까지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즉, 지금 숭실대부터 경희대, 연세대 이렇게 쭉 살펴봤는데요. 숭실대도 사실은 가장 밑바탕에 빨린 문제의식은 진정한 공감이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 것일 겁니다. 제시문 라에 나와 있듯이 최기준선을 설정해서 그걸 넘어서면 그 사람들을 도와주어야 한다라는 것도 사실은 실천적 공감과 연결되는 부분이겠죠. 자, 그래서 우리 지금 세 학교를 살펴봤는데요. 이 세 학교를 바탕으로 해서 스토리를 한번 작성을 해봤습니다. 자, 숭실대 학교에서 나온 내용을 바탕으로 했을 때, 자, 고통이 나를 피해갔다는 안도감, 이런 안도감은 이기적 본성에서부터 출발을 하고 많은 사람들이 이런 생각 때문에 공감을 잘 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자, 그래서 경희대에서는 제시문 바를 바탕으로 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일반화된 내용을 제시합니다. 즉, 나를 먼저 성찰하고 그 다음 다른 이의 입장에서 생각해 본 뒤에 타자를 위해 필요한 일을 정말 실천해야 된다. 그럼 이 내용을 사례 중심으로 엮어낸 게 결국 연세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진정한 공감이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생각해 봤을 때 단순히 보편적인 내용으로 접근을 했을 때에는 표면적인 공감밖에 이뤄내지 못하니 우리는 타자의 처지를 자기화하여 실천적인 공감으로 나아가는 게 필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즉, 숭실대, 경희대, 연세대는 공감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사실은 하나의 맥으로 흐른다고 볼 수 있는데요. 논제의 형태만 달랐던 겁니다. 어느 학교를 여러분들이 쓰시느냐에 따라서 다르게 접근해야 할 필요가 있겠죠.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맨 처음에 봤던 이 그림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굶어 죽는 어린 아이를 봤을 때 우리가 단순히 아, 불쌍하다, 아, 어떡하지? 이렇게 생각만 하기보다는 진정한 공감을 이루기 위해서는 이 아이의 처지를 나라면, 내가 지금 저 처지라면 어땠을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 실천적인 공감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즉, 이 아이가 굶어 죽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기부를 하는 등의 행위를 통해서 정말 도와줄 수 있어야 이게 진정한 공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세 학교를 살펴보면서 학교에서 교수님들이 왜 공감이라는 주제를 선택하고 또 어떻게 문제가 구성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공감이라는 주제와 관련된 제시문을 접했을 때 논제를 보시고 어떤 문제의식을 가지고 이 문제를 냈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을 때 훨씬 더 좋은 답안을 작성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 수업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